지금부터 손택스를 통한 부가가치세 일반 과세자 정기신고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 사업자 중 화물운수업 사업자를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바일 홈택스에 로그인 후 주 메뉴 중 신고 납부를 선택하고 하위 메뉴 중 부가가치세 메뉴를 펼쳐서 부가가치세 일반과세자 정기신고를 누릅니다. 먼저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신고 대상 기간은 자동 설정되어 있으므로 별도로 입력하실 필요가 없고 사업자 등록번호란에는 로그인한 사업자 등록번호가 자동으로 조회되며 확인 버튼을 누르면 사업자의 상호, 성명, 업태, 종목 등 세부 사항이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입력 또는 조회 내용을 확인하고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입력할 서식을 선택하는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신고기간 중 신고할 매출 실적과 매입 실적이 전혀 없는 무실적 사업자의 경우 부가가치세 메뉴의 무실적 신고를 이용하면 곧바로 신고를 마칠 수 있습니다.
부가세 신고를 위해 입력할 서식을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주 업종 코드에 해당하는 입력할 서식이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는데요. 추가로 입력할 서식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체크 표시를 하면 입력할 서식이 메뉴에 추가됩니다. 신고서 서식을 모두 선택하였으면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화면 상단의 내비게이션에 있는 화면명을 선택하면 해당 서식으로 바로 이동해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과세자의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겠습니다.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입력해야 하는데요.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이 있는 경우 1번 항목 작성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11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 계산서본이 있는 경우 전자세금 계산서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조회된 데이터는 전자세금 계산서 집계 데이터입니다. 반드시 확인 후 입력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안내창이 나타나며 확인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이 조회되어 나타납니다. 12일 이후에 전송된 세금 계산서분은 종이 세금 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 등 매출처별 명세 작성에 직접 입력해주세요. 입력 버튼을 통해 명세 입력 화면에서 매출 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확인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총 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선택하면 항목의 내용이 추가됩니다. 하단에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액을 확인 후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과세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이 있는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하지 생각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과세표준 신고서 입력 화면에서 3번 항목의 작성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의 매출금액이 있는 경우에 화면에 과세분의 신용카드 매출금액 등 발행금액 집계표에 작성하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신용, 직불, 기명식 선불카드 매출총액과 현금영수증 매출총액을 발행내역 조회 버튼을 눌러 확인합니다. 확인한 금액을 과세 매출분 항목에 신용, 직불, 기명식 선불카드, 현금영수증 등 발행한 총 매출 금액을 입력하고 하단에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기타 매출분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과세분 기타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이 있는 경우 4번 항목에 입력하고 하단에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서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작성하신 분은 매입세액 작성 전에 반드시 과세표준 명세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과세표준 명세 작성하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업종별 과세표준 명세 내역을 입력하는 화면이 보이시죠? 해당 업종란에 이미 작성한 매출 금액의 합계를 입력하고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일반과세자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매입세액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 일반 매입이 있는 경우 10번 항목의 작성 버튼을 선택합니다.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주유비, 차량 점검 매입 등에 대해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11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분이 있는 경우 전자세금계산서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조회된 데이터는 전자세금계산서 집계 데이터입니다. 반드시 확인 후 입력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안내창이 확인되며 확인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조회되어 나타납니다. 12일 이후에 전송된 세금계산서분은 종이 세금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 등 매출처별 명세 작성에 직접 입력해주세요. 입력 버튼을 통해 명세 입력 화면에서 매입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확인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
총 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되는데요. 추가로 입력할 내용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하면 됩니다. 하단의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액을 확인하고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 앞쪽 화면으로 돌아오면 매입세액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 고정자산 매입이 있는 경우 11번 항목의 작성 버튼을 선택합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면 감가상각자산 취득 내역을 감가상각자산의 종류 항목에 그 건수와 공급가액을 입력해주세요. 취득 내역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이 있는 경우 그 금액을 해당 란에 입력하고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과세표준 신고서 앞쪽 화면으로 돌아와 매입세액 중 신용카드 등으로 매입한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 있는 경우 14번 항목의 작성 버튼을 누릅니다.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을 항목별로 구분하여 입력하는 화면이 나왔습니다. 사업과 관련하여 일반 과세자로부터 화물 운전자 복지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구입한 재화나 용역이 있는 경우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제출분 일반 매입란에 작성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를 작성하는 화면이 나왔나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여 구입한 내역은 현금 영수증 항목에 조회하기 버튼을 눌러 내용을 확인한 후 입력하면 됩니다. 또 화물 운전자 복지카드로 구입한 내역은 공제 대상 금액의 거래 건수, 공급가액을 직접 입력하고 저장 후 다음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명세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일반 과세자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화면을 아래로 이동해 그 밖에 경감, 공제세액란에 전자신고 세액공제 금액을 직접 입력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공제 등 란에 작성 버튼을 선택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세액 공제 금액은 종합소득금액에 반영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세액 공제를 자동 계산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뜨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제세액이 자동 계산되면 저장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에서 입력한 내용들이 맞는지 검토한 후 최종 납부 또는 환급세액을 확인합니다. 이제 모든 신고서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화면 하단에 신고서 입력 완료 버튼을 선택하고 신고 내용과 납부할 세액이 정확한지 확인하신 후 화면 하단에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메시지 창에서 접수증을 확인한 후에 신고 내역으로 이동하면 작성한 신고서, 납부서, 제출된 첨부 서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는 안내 내용을 확인한 후에 확인 버튼을 선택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인지 확인하고 하단에 확인하였습니다의 체크 후 닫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경우 신고 납부, 국세 납부, 납부할 세액 조회 납부 메뉴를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